데뷔하고 나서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는 것 같아요. 요즘에 십삼 킬로그램 빼고 했을 때는 효과를 가장 크게 봤던 건 사실 쉐딩 주스입니다. 진짜 이름처럼 뭔가 쉐딩 역할을 해줘요. 이거는 진짜 드셔보시면 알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급하게 뺄 때는 이틀 동안 이거 다섯 팩을 먹어요. 그래서 좀 바짝했고, 또 여유있게 관리한다 할 때는 한 달 동안 저녁으로 한 팩 정도 먹었는데 몸속을 뭔가 확실히 깨끗하게 비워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주 원료가 이게 푸룬인데, 푸룬 효과를 보신 분들은 푸룬의 효과에 대해서 완벽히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쉐딩주스 안에 그 식이섬유가 사과의 세 배나 들었대요. 그래서 장 운동 효과가 장난이 아닌데, 진짜 다이어트 하신 분들은 화장실을 잘 못 가시잖아요. 그때 이 푸룬을 먹으면서 쉐딩주스의 효과를 굉장히 많이 받았고, 확실히 뭔가 그 배출이 되니까 몸도 가벼워지더라고요. 비타민이랑 칼슘, 미네랄도 들어서 영양도 채워주고 덩달아서 피부도 엄청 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먹고 촬영하면 안색 좋아 보인다는 말을 꼭 들었어요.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엄청난 빵순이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빵은 진짜 포기 못하는데 그런 죄책감을 이 쉐딩 주스로 지우고 있습니다. 이제 여름이니까 노출도 많아지고 군살 관리를 확실히 해야 되는 때가 오더라고요. 갑자기 소개팅에 잡혔다던가 수영장을 가야 한다던가 아니면 예뻐 보여야 하는 중요한 일정이 있다 하는 분들은 디데이 전에 꼭 드셔보시길 제가 추천하겠습니다. 다이어트도 하고 피부도 맑아지고 저만의 꿀팁 방법입니다.